시편 이십구 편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됩니다. 시편 이십구 편은 다윗의 시이고요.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여호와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이런 말씀으로 우리들한테 주고 계십니다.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라는 것이죠. 어, 이 말씀들 속에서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주님 만나는 시간 다시 한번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광과 능력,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요. 영광과 능력, 주님께 돌린다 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 개념입니다. 영광과 능력을 주님께 돌린다라는 것. 이거는 왜 중요한가라고 하면 결국 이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능력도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속했다. 그러니까 어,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속했다. 어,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으로 영광과 능력이 있습니다. Glory and strength. Glory and strength. 그래서 우리들이 어, 삶을 살아가면서 권능 있는 자들아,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들의 삶에서 어, 권능과 영광과 능력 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지 않습니까? 이 크리스찬들은 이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바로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나오죠. 그래서 영광과 권능과 능력과 지혜와 부를 누구에게 돌립니까? 그것은 바로 어, 하나님께 돌립니다. 돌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본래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이것들이 하나님께 소속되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린다고 할 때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 어, 어, 그 얘기는 우리들의 삶에서 영광과 권능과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때문에 그것들을 누립니다. 이런 이제 고백이 되는 것이죠. 바로 그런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영광과 권능과 능력을 돌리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크리스찬으로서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가장 중요한 어, 핵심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한 가지로 어, 어제 이제 말씀 가운데 어, 월요일 어제 말씀 어제 주일 말씀 가운데 우리들의 삶에서 아무 문제도 없을 때 미리 부르짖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불이 나기 전에 미리 이제 그 불을 감지하고 그 불을 대비하는 것, 이거 큰일 난다. 이거 그대로 방치했다가는 합선된다. 어, 댐이 무너진다. 다리가 어, 끊어진다, 배가 침몰한다, 이걸 미리 알고 부르짖는 것, 요청하는 것, 행동을 요구하는 것, 이런 것이 뭡니까? 이게 이제 부르짖는 기도였죠. 그리고 또 하나 어떤 말씀을 나눴냐면 어제 말씀 중에 우리들이 그래서 재난이 생긴 다음에 얘기할 것이 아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가난해진 다음에, 비참해진 다음에 하는 기도는 안 하면 안 되는 기도입니다. 그건 잘하는 기도라기보다는 어, 그래도 기도를 안 한다면 정말 답이 없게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한 무지나 그러한 교만이나 그러한 고집은 정말 도움이 안 된다. 우리들한테 도움이 안 되는 그런 것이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따라서 우리들이 권능이 있을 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돈이 있을 때, 건강할 때, 어, 살만할 때, 아무 문제 없을 때, 내 능력으로 잘 풀려갈 것 같을 때, 그럴 때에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죠. 하나님과의 바른 어, 관계 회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들이 어, 권능이 있을 때, 다 무능할 때, 어, 그때는 무조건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만, 우리가 권능이 있을 때, 야, 젊구나, 머리가 되는구나, 어, 건강하구나, 친구가 있구나, 집안이 되는구나, 나는 아빠가 있잖아, 나는 엄마가 있잖아, 나는 부인이 있잖아, 나는 와이프 능력 있어, 우리 애들 착해, 우리 애들 성실해, 우리 회사 끄떡없어, 내가 산 주식이 올라가고 있어, 우리 아파트가 지금 괜찮아, 나는 집 살 수 있을 거야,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뭔가 평안하고 문제 없을 때, 그때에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간절함, 부르짖음이 어, 되려면 이십구 절, 이십구 장 연결되는 시편인데요. 우리들의 삶에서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어, 어제 이제 말씀 가운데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는 세계는 자연 세계였죠. 그리고 거기에서는 인과관계의 원리로 하나님 일하십니다. 따라서 어, 인과관계의 원리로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연구하고 어, 조사하고 과학과 공학과 또 시장과 또 사람의 몸과 이런 거를 연구하고 조사하고 학문을 발전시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들이 성실히 하면 열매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과관계의 법칙이란 제일 중요한 것이 성실입니다. 하나님께 성실하고 사람에게 성실하고 내 몸에 성실하고 어, 관계에게 성실하고 일에 성실할 때에 반드시 심으면 거둔다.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둘 수 있다. 심고 잘 가꾸면 열매를 맺게 된다. 이것이 무엇이냐? 인과관계의 법칙에서 우리들이 나의 인, 어떤 인풋을 바꿀 것인가, 어떤 원인을 바꿀 것인가, 우리가 오늘 무엇을 심을 것인가, 이것이요, 어, 보이는 세계에서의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개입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의 이야기에 귀 기울일 것인가, 누구의 충고를 받을 것인가, 누구에게 조언을 구할 것인가, 이런 모든 것들, 오늘 누구의 말씀을, 누구의 말을 듣고 누구의 생각을 존중할 것인가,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나의 시간을 심을 것인가, 나의 에너지를 투자할 것인가, 나의 노력을 기울일 것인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값지게 내 인생의 정원을 가꿀 것인가, 이런 모든 것들이 기도 내용이 되고요. 따라서 주님께서는 시시때때로 하나님을 의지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이는 세계. 그러면 오늘 말씀은 무엇에 대한 얘기를 하냐면 보이지 않는 세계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특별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초월 세계죠. 초월 세계, 보이는 물질과 공간과 지구와 시간, 우주, 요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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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거, 이것을 단절해서가 아니라 이 속에 침투하시고 이것을 다 어, 포용하고 계시고 이것을 다 감싸고 계시고 이것을 붙잡고 계신 하나님께서 공간과 시간과 물질과 온 우주와 우리의 존재를 다 붙잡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들한테 무엇을 요청하시느냐? 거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초월자이시고 전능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로 은혜의 섭리의 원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 시편 이십구 편은요, 너희 권능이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아, 나에게 오늘 걸을 수 있는 능력 주신 하나님. 오늘 자, 어, 아침 예배 세팅을 하는데 인터넷이 안 됐어요. 굉장히 속도가 낮아서 와이파이가 끊어졌습니다. 또 배터리가 불량이 있었는지 세 번 갈았는데도 또 불량 배드가 나서 지금 하는데 지금은 배터리 잔량이 괜찮아요. 어, 또 우리들이 뭔가 카메라를 세팅하고 또 오늘 하루 제가 해야 될 일이 있거든요. 오늘 또 굉장히 빡빡한 날이 될 터인데 여하간 그 할 것을 생각하면서 나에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신 하나님. 아침에 좀 무릎이 시큰거리긴 했지만 걸어서 새벽에 교회로 오면서 너무 감사한 거죠. 왜? 걸어서 올 수 있는 게 얼마나 이게 특별한 일입니까? 병상에서 지금도 전국의 어, 병상에서 못 걷고 누워 계시고 수술하고 수술 이후에 재활하고 정말 죽음 앞에서 그 두려움 앞에 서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죽음 앞에 설 터인데 우리에게 오늘 지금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는 삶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삶에서 이게 뭐냐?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영광 돌리는 삶이 어떤 삶입니까? 그것이 바로, 그것이 바로 여호와께 예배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예배하는 삶, 여호와께 우리의 찬송을 드리는 삶, 주님을 인정하는 삶. 오늘 본문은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야기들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이런 말씀들로 우리들한테 시편을 통해서 우리들한테 상기시켜 주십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 삼 절부터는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세계, 즉 우리들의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을 위에 통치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눈에 안 보이는 것들, 예, 물 위에 있다. 여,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낸다. 천둥 번개를 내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지금 천둥을 가지고 그리스, 로마, 중국 단군 신화처럼 막 천둥 번개를 밑으로 쏜다, 이런 우화적이고 전설적이고 인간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저 멀리서 천둥 소리가 치고 많은 물 위에 많은 물들, 우리들이 다 이해하지 못하고 다 못 본 것들, 그런 것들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소리, 여호와의 목소리, 여호와의 말씀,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 세계, 우리들이 다 이해하지 못하는 속에 있다라는 것이죠. 아, 백향목이 꺾인다. 레바논 백향목이 꺾인다. 이게 어, 지름만 수미터짜리 지름이고 삼 미터, 오 미터 이런 기가 막힌 큰 나무들, 그래서 배를 만드는 데 쓰는 수천 년 된 나무들, 수백 년, 수천 년 된 나무들, 높이가 수십 미터, 사십 미터, 삼십 미터, 오십 이렇게 올라가는 거대한 나무들이 꺾인다. 이게 말이 됩니까? 도끼로 언제 찍어서 이것이 꺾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오늘 시편이 보여주는 것은 인간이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참 많잖아요. 자연세계가 특별히 그렇잖아요. 송아지가 뛰논다. 그 나무를 송아지까지 뛰게 한다. 이야, 이것도 참 기가 막힌 표현이죠. 나무들이 번개 맞아서, 번개에 맞아서 벼락에 맞아서 팍 끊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을 볼 때에 이 번개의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는가? 우리가 알죠. 천둥에서, 천둥은 구름에서, 구름 사이에서 만들어져 나온다는 것. 그러나 이 강력한 어마어마한 볼트, 볼티지의 번개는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그 전기 에너지는 언제부터 존재했습니까? 그러한 전기 에너지는 어떻게, 또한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습니까? 우리들이 이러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 이런 뭐 것들에 대해서 알고 있고 연구하고 있지, 있고 그것의 생리와 역할 관계를 우리가 많이 규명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에너지는 어디서부터 왔는가? 그 에너지는 어떻게 생성되는가? 왜 그 에너지들은 보존되는가? 또 여러분, 어, 세상에 계속해서 에너지들이 낮은 방향으로 흘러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계속해서 높은 에너지들이 생기는가? 우리들은 계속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많은 것들을 갖고 있습니다. 과학이 발전하면서 정말 오 년마다 십 년마다 이십 년마다 교과서에 새로운 내용, 내용들이 수록되는 것이 많지 않습니까? 요는 뭐냐? 이런 것을 어, 다윗이 묵상하면서 정말 보이지 않는 세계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도다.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고 산불이 나고 지진이 나고 화재가 나고 그 삼림의 나무들이 번개에 맞아서 쓰러지고 어, 송아지가 춤추는 것처럼 그렇게 나무들이 펄쩍펄쩍 뛰는 모습들을 아마 다윗이 관찰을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와우, 하나님께서 이것 이런 보이 이런 것들 가운데 우리들이 보이지 않는 세계, 우리들이 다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심지어 광야를 진동한다. 참 놀라운 말씀이죠. 소리라고 하면 음파가 아닙니까? 파장이죠. 그런데 그 파장이 물질을, 입자들을 바꿔냅니다. 여호와의 소리, 놀라운 말씀이에요. 빛은 입자이고 파동이다. 빛은 소리이고 어, 존재입니다. 빛은 소리이고 또한 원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는데에 파장으로 옵니다. 파동으로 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격을 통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무엇을 합니까? 광야를 진동시킨다. 이 거대한 광야를 진동시킨다. 단단한 바위 덩어리들을 진동시킨다, 흔든다라는 것입니다. 지진이 일어나게 하는 것이죠. 또 암사슴을 낙태하게 한다. 산림을 말갛게 벗긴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보이지 않는 세계들, 사슴의 뱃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가 모르는데 이게 된다는 얘기죠. 사슴의 뱃속에서, 엄마 뱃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와우, 하나님이 지금 나쁜 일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생명의 신비 위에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신비 그리고 죽음의 신비 위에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모든 일들을 다윗이 성전에서 묵상하면서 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통치하고 계시구나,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구나 보는 것입니다. 우리들이요, 좋은 일들이 있어요. 생명이 탄생하거나 어, 건강해지거나 어떤, 어떤 큰 업적을 이루거나 불가능하게 보였던 일들을 이룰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셨다. 하나님께서 권능을 나타내셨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 이 죽었다 살아난 사람을 보라, 나사로. 그렇죠. 이 아팠다가 고쳐, 고침받은 사람을 보라. 많은 문둥병자들과 많은 그런 저는 사람들. 또 하나님께서 생명 역사를 주셨어요. 또 예수님의 탄생, 세례 요한의 탄생, 또 삼손의 탄생, 또 사무엘의 탄생, 이런 것들은 정말 생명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 그의 죽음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어, 일찍 유산되어 죽은 아이들, 어, 또 일찍 어, 어린아이로 죽은 사람들, 일찍 질병으로 죽은 사람들, 전쟁터에서 장렬하게 죽은 사람들, 또 노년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죽은 사람들, 우리들의 질병과 죽음과 노화와 우리들의 실패와 이런 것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 가운데 좌정하고 다스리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실패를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질병과 아픔과 통증과 죽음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들이 꼭 기억하실 것은 그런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존재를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세상에서는 여러 가지 연약한 일들을 겪으면서 어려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잘못 때문에든 부조리한 세상의 악한 구조 때문에든 우리들이 정말 이거는 아니야 라고 하는 것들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의 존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의 존재를 받아주고 계시고 추락하는 우리들을, 날개 없이 추락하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안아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것을 영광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정말 추락하는 존재를 하나님 안아주시는구나. 어제 말씀에서 설교에서 든 비유처럼 우리들이 한없이 추락하고 있는데 정말 그, 어, 돕는 사람이 나타나서 그 엘리베이터를 정말 쇠 말뚝을 가지고 탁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들은 와, 물론 영화니까 그런 일이 가능하지만 정말 추락하는 엘리베이터를 저런 식으로 멈춰 설 때, 멈추게 할 때에 와, 이 사람 멋지다, 엄청나다, 기가 막히다, 정말 나의 히어로다, 와, 저 사람이 해냈다. 이게 뭡니까? 영광이죠. 우리가 추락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추락하고 있는 우리들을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들이 이 영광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홍수 때로 올라가고 있어요. 하나님 그 기가 막히고 쓸어, 그 세상을 쓸어내는 홍수 때에도 하나님 다스리셨다. 왕으로 통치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십일 절 제일 중요한 말씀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고 우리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십일 절 말씀이 오늘 제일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한테 참 중요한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말씀 속에서 우리들은 예수님을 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광과 권능으로 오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시면 우리가 독생자 영, 독생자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 보내셨는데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그, 그 영광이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 영광과 권능이 충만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영광과 권능으로 무엇을 하십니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가운데 영광과 권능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과 권능으로 무엇을 하시나요? 이게 중요하죠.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과 권능으로 자기 백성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힘을 주신다. 힘을 주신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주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무엇을 주십니까? 평화를 주십니다. 샬롬을 주십니다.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오셨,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어, 바다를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고 뭐라고 하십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질병의, 질병의 풍랑을 만난 사람에게, 질병의 번개 맞은 사람에게 예수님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원하노니 네가 나음을 받을지어다. 여러분, 인생의 풍랑 만난, 만난 사람, 인생의 폭풍 당한 사람, 인생의 어떤 어, 재난에 번개 맞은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무엇을 주기 원하시는 거예요? 죄의 벼락 맞은 사람, 죄의 지진당한 사람, 죄로 말미암아 내 죄든 남의 죄든 집안의 죄든 가족의 죄든 사회의 죄든 국가의 죄든 한국교회의 죄든 무슨 누구의 어떤 죄든지 간에 그 죄의 벼락 맞고 그 죄의 지진 맞고 그 죄의 화염을 맞고 그 죄의 그 죄의 그 화재로 말미암아 우리 영혼이 홀라당 불타게 생긴 된, 우리 영혼과 우리 존재가 홀라당 불타게 된 그런 어떤 고난당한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오셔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오셔서 우리에게 힘을 주셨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기 원하시고 우리가 평강의 행복을 누리길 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면에서 우리들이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가 당한 그 지진을, 영적인 지진을, 존재의 지진을, 우주적 지진을 십자가에서 주님이 받으신 것입니다. 광야를 뒤흔드는 그 지진을, 여러분 레바논 삼림을, 삼림의 나무들을 정말 이쑤시개처럼 팍팍 날려버리는 그런 기가 막힌 그 존재의 벼락을, 죄로 말미암은 심판의 벼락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주시려고 자기 힘을 다 빼시고 자기 힘을 다 잃으시고 자기 힘을 다 놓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자기 백성, 자기 백성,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 주님의 백성으로 회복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들이 주, 주님께 주신 그 힘을 받아서 사시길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절망의 벼락들이 있고 정말 낙담의 번개들이 있고 우리들한테 실망의 지진들이 있고 우리들한테 포기하고 싶은, 정말 죽어버릴까 싶은 그런 마음들이 정말 얼마나 많은 들이, 많은 분들이 이런 존재의 벼락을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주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을 한 번만 더 드리면 우리한테 정말 오늘 내 짐이 너무 무겁다. 나의 이 물질적인 짐, 부채의 짐, 이 재정적인 짐, 가족의 짐, 자녀 양육과 자녀를 양육하는, 자녀를 책임지는, 가족을 책임지는 엄마의 짐, 아빠의 짐, 장남의 짐, 차남의 짐, 막내의 짐, 홀로 죽음 앞에 서야 되는 그러한 짐, 홀로 수술대에 서야 되고 홀로 나 혼자 외롭게 있는 것 같은 이 존재의 짐들, 아무리 수고해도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은 그런 시지프의 신화처럼 아무리 수고해도 이게 무슨 의미가 싶은, 있나가 싶은 그런 어떤 두려움들, 허무함들, 그 모든 짐들, 여러분, 그 모든 짐들이 우리에게 일 톤으로, 일 톤의 무게로 온다고 하면 우리가 감당 못할 것입니다. 자동차에 깔리는 것과 같죠. 그러나 주님께서 그 몇 배의 힘으로 그것들을 받쳐주신다면, 그것을 우리가 그걸 안다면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백 톤의 무게에 깔린다고, 깔리는 공포가 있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천 톤, 만 톤의 기준계 힘으로 그거를 붙들어 주시는 것, 여러분 그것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힘입니다. 여호와를 아는 것이 능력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권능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에게 안식을 주리라. 주님이 그걸 들어주신다는 거 아닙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힘 주시는 분 앞에서 우리의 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낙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절망 소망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이 없다고, 이런 조건이 안 된다고 우리가 불행할 수 없습니다. 어떤 조건이 부족해도, 어떤 자격이 부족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등산을 하거나 우리들이 하이킹을 할 때 보면 분명히 길이 안 보이는데 가보면 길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뭐예요? 그 등산로는 사람들이 많이 다녔기 때문에 믿고 가는 거 아닙니까? 분명히 길이 안 보이는데 가보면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운전할 때도 그렇죠. 분명히 길이 없는 것 같은데 내비 따라가 보면 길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길이시고 진리시고 예수, 길이시고 진리시고 생명이신 예수님, 정말 수십억의 사람들이 이제까지 수천 년 동안 구원받고 생명 얻고 힘을 받고 복을 누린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길을 따라서 우리들이 함께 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짐을 주님께 다 맡기길 원합니다. 어, 내 짐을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를 보살피심이니라. 베드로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찾으시는 어, 초신자 여러분, 어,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아직 신앙이 안 생긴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 오십시오. 말씀을 따라가십시오. 말씀의 길을 따라가시면 바로 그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여정 속에서 나와 이미 동행하고 계신, 이미 내 속에 함께 계신, 이미 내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 붙잡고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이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 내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 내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 통해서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의 몸에서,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 우리 삶에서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는가 안 보이죠.
그러나 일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알고 신뢰하고 하나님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능과 영광과 힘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쓰시옵소서, 주님 뜻대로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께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성도들을 사랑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또 우리들에게 유튜브를 주시고 이렇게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주님, 주께서 사랑하시고 주께서 복 주시고 주께서 힘 주시고 주께서 평강의 복 내려주시는 모든 이 주님의 백성된 주의 자녀들에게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이, 오늘 하루 이 말씀이 생명의 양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밥을 먹고 다니고 정말 밥을 영, 양, 영적인 양질의 식사를 우리들이 날마다 아침마다 저녁마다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국민 삼 대 스트레스 장소인 회사와 학교와 가정에서 주님, 저희들이 정말 주님과 동행함으로 그곳에서 평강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는 그러한 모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경제적인 어려움과 사업의 어려움과 질병과 또 죽음 앞에 마주하고 있는 분들과 치매와 또 노인성 질환으로 수고하는 우리의 부모님들과 또 정말 집 입시에 너무나 고통당하는 우리의 청소년들과 미래 불안으로 그 마음이 너무나 바쁜 우리의 청년들, 이 모든 우리의 가족들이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창조하셨으고 하셨으며 통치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두려움이나 조급함이 아니라 혹사나 중독이 아니라 도망이나 회피가 아니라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신비한 일들을 만들어 가시고 우리를 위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질병과 노화와 죽음을, 아픔과 외로움을, 허무와 공허를 이겨내고 또 스트레스와 압박감들을 이겨내고 승리하고 참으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모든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어, 하나님은 어, 우리가 못 볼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못 느낄 때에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보고 계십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성실, 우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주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혹은 불가피하게 우리가 지나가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성실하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붙들고 여러분 살아가시길 축원드립니다. 어, 이런 시간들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반드시 열매를 맺으며 우리 삶에 어, 권능을 줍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크신 은총이 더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기도 가운데 오늘 하루 어, 힘차게 어, 잘 시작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일주일을 잘 시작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